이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 밝기 조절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오케이 구글, 안방 간접등 밝기 20%로 해줘. 오케이 구글, 안방 간접등 밝기 100%로 해줘. 이렇게. 안녕하세요, 후친파파입니다. 오늘은 간접등에서 디밍이 되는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보통 디밍, 그러니까 밝기 조절을 하려고 하면 보통 조광기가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제가 설치한 제품 같은 경우는 조광기 필요 없이 설치 방법도 간단하고 밝기 조절도 이 제품, 이 스위치로 on off뿐만 아니라 이 스위치를 누르고 있으면 밝기 조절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이 IoT, 그러니까 smartlife라는 어플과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이머 아니면 스케줄 제어도 가능하고, 그리고 구글홈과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음성 명령으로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음성 명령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구글, 안방 간접등 꺼줘. 오케이 구글, 안방 간접등 켜줘. 밝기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밝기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안방 간접등 밝기 20%로 해줘. 오케이 구글, 안방 간접등 밝기 100%로 해줘. 이렇게 밝기 조절도 음성 명령으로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밤에 애기들하고 자기 전에 책을 읽어주는데, 간접등만 켜놓은 상태에서 밝기를 은은하게 하고서 책을 읽어주다가 아기들이 자면 이렇게 이 스위치가 아무데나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스위치로 굳이 그 방 스위치를 끌어 일어서지 않고도 이 스위치로 불을 끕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침에는 알람 시간에 맞춰서 이 간접등이 자동으로 켜지게 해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제품을 어떻게 설치하고 이 제품은 어떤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접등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제품이 필요합니다. 먼저 무선 와이파이 컨트롤러 이 제품, 그리고 수신기, 그리고 수신기를 컨트롤하는 무선 스위치, 이렇게 세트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는 1구 스위치를 구매했는데 3구 스위치까지 있고, 그리고 이 하나의 수신기에는 10개의 무선 스위치까지 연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무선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놓는 것이 없는데요. 배터리가 없는 자가발전 스위치입니다. 이게 10만 회까지는 된다고 하니까 배터리 없이 아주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디밍을 하기 위해서는 디밍을 하기 위한 전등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제 디밍이 되는 다운라이트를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디밍이 되지 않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on off 제어는 되는데 밝기 조절이 되지가 않습니다.
설치하는 방법은 지금 이 제품을 보시면 인풋 쪽에 LN 그리고 아웃풋에 NL 이렇게 되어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드라이버로 조일 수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전등을 보시면 이렇게 전기가 들어오기 위해서 흰색 선에 중성선 그리고 빨간색의 활선이 들어갔는데요. 이 선을 이쪽에 인풋 쪽에 LN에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전등 같은 경우에는 선 색깔 상관없이 아웃풋 쪽에 하나씩 물려주시면 됩니다. Neutral N이 흰색 선에 연결해 주시고요. 빨간 선을 L 쪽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빨간 선에 N. 작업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차단기를 내려주시고요. 저도 지금 차단기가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드라이버로 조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웃풋 쪽은 이렇게 하나씩 넣어서 조여주시면 되고요. 보이시는데 이렇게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지금 이 버튼을 통해서 on off 할 수 있고요. 지금 저는 연동을 다 완료가 된 상태라서 휴대폰하고 이 무선 스위치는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느낌의 스위치고요. 밝기 조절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지금 앱과 연동이 돼서 어느 정도 밝기를 바꿔주는지 볼게요. 저는 지금 안방 간접등으로 등록을 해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플로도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밝기 조절을 해보면 이렇게 100까지 15% 이하로 하면 약간 떨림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15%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100%. 지금 구글홈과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성명령으로도 가능하고요. 지금 보이시면 타이머를 통해서 1분 후 몇 시간 후에 꺼졌다 켜졌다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15분 후에 장치가 꺼지게끔 설정이 됐고요. 마찬가지로 스케줄을 통해서 추가를 하게 되면 저는 아침에 켜지게끔 한다고 했으니까 오전 7시에 제어를 켜짐으로 하면 이렇게 하면 아침에 켜지게끔 설정이 되는 겁니다. 지금 다만 이 무선 스위치로 하면 밝기 조절이 100%에서 0%까지 되는 게 아니라 지금 해볼게요. 지금 밝기 조절이 29%까지 내려갔고요. 지금 24% 해보니까 한 25%까지만 제어가 되더라고요. 25%에서 90% 요 정도 선까지만 이 무선 스위치로 조정이 가능하더라고요. 나머지는 음성명령이나 어플로 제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등이 100W까지 제어가 되기 때문에 이 다운라이트가 대략 5W 정도 됩니다. 그래서 10개까지는 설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더 연결하기 위해서는 선을 더 연결해서 하시면 되고요. 직접적으로 제가 저희 안방에 어떻게 설치했는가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방 등이 있고 침대 머리 위에 이렇게 다운라이트를 설치했습니다. 다운라이트 설치를 위해서 이렇게 적정하게 위치를 선정하셔서 구멍을 뚫으시면 되는데요. 다운라이트의 구경에 맞춰서 이렇게 구멍을 석고보드 위에 구멍을 뚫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커터칼로 구멍을 동그랗게 낸 다음에 커터칼로 이렇게 구멍을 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등을 켜기 위해선 N, L 두 가지 그 중성선과 활선이 필요한데, 지금 이 방등에서 따오게 되면 스위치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 개별적으로 제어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선을 따와야 되는데 이 전등에는 중성선이 올라와 있습니다. 흰색 선이 올라와 있는데 나머지 한 선은 스위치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스위치가 연결되었을 때만 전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 중성선을 제외한 그런 활선을 따와야 되는데 따올 곳이 마땅하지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안방에 보시면 저희 집에는 이렇게 화장대 위에 이렇게 매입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매입등의 경우에는 매입등을 제거하고 나면 쉽게 중성선과 활선을 따올 수 있어서 이 중성선과 활선을 이렇게 여기에서 다운라이트가 있는 이런 구멍까지 연장을 해서 선을 연결해서 지금 간접등을 설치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매입등을 한번 열어볼게요. 매입등을 여는 건 이 드라이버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잡아 당기면 이렇게 매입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쉽게 떨어지고요. 열게 되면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흰색의 중성선, 그리고 녹색의 접지, 그리고 이렇게 스위치선, 부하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부하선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스위치가 켜져 있을 때만 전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다운라이트 같은 경우에 개별적으로 쓰기에는 불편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살아있는 활성선을 찾으려고 하려고 이 작업을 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 전등 매입등이 여기 이 드라이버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드라이버만 풀어주면 이 천장 안에를 볼 수가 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매입등을 제거하게 되면 이 천장에 복스라고 하는 것이 보입니다. 여기서 중성선과 흰색의 중성선과 빨간색의 활선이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빨간 선과 중성선을 이런 마거 스위치나 커넥터로 연결해서 선을 아까 말씀드린 다운라이트 자리까지 두 선을 인출선을 통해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스에서 선을 두 선을 따왔는데요. 이 선을